네, 이번 주말 계획은 세우셨어요? 이 억새 축제는 어떠실지요? 오늘 상암동 하늘공원의 모습을 보고 계신데요. 때마침 주말인 내일부터는 삼 년 만에 억새 축제가 시작해 축제 준비가 곳곳에서 한창이고요. 이미 억새길 사이로 가을 정취를 느끼는 시민분들의 모습도 볼 수가 있습니다. 주말 내내 나들이 나서기는 참 좋은 날씨가 되겠습니다. 따스한 가을볕에 기온이 크게 올라서 낮에는 포근하기만 하겠습니다. 다만 아침마다 안개가 짙어져 가시거리가 짧아질 수 있으니까요. 일찍이 이동하신다면 운전에 신경을 써주셔야겠습니다. 내일도 전국에는 가끔 구름만 끼겠고 호남 지방은 맑겠습니다. 또 아침 사이 내륙 대부분 지방은 가시거리 이백 미터 미만의 짙은 안개가 끼겠습니다. 아침 최저기온은 오늘과 비슷하거나 삼 도가량 높습니다. 서울과 청주 십삼 도, 대구 십이 도를 보이겠고요. 낮 최고기온도 이맘때 기온을 크게 웃돌아서 서울과 대구 이십사 도, 광주는 이십오 도까지 오르겠습니다. 다음 주에는 또다시 추워지겠는데요. 월요일부터 찬 공기가 강하게 내려와 화요일 아침 기온이 사 도까지 뚝 떨어지겠습니다. 날씨였습니다.